그날 저녁, 여행길에 스쳐 지나가던 한 사람이 이름 없는 저희 술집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왔습니다. 동행하던 무리에서 살며시 빠져나온 얼굴이었지요. 중년의 나이가 무색하리만큼 조금은 수줍어하는 듯이 자리에 앉고는 자신은 곧 퇴직을 앞두고 있다며 인생 제이 막의 마음을 마치 세상에 처음 꺼내놓듯이 제게 내비쳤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꺼내면 돌아오는 건 만류와 빈정거림 뿐이었지요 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에게는 조언보다 말이 머물 자리가 더 필요해 보였거든요. 술 한 잔을 비울 무렵 그의 얼굴은 조금 가벼워져 있었습니다. 돌담길을 나서는 발걸음도 들어올 때와는 전혀 달랐지요. 사실 그분의 꿈은 우리가 외면했던 역사의 한편을 조용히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내심 응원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바람이 그의 뒤를 스치며 지나갔습니다. 마치 새로운 시간을 조용히 축복해주는 것처럼요.